요거 갖고 오신 거 14K, 이거 체인이에요. 중량 좀 나오겠다.
5돈 좀 안 돼요.
5돈? 중량 확인해 볼게요.
예, 예,
그리고 요거는 14K 귀걸이들. 여기 큐빅 있는 거 하나 뺄 거고.
음,
자, 요건 순금인데요. 큐빅이 들어가 있네. 큐빅도 빼고, 요게 한 3돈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, 거민 마크 있고, 요것도 한번 중량 확인하고, 요걸로 바로 바꾸는 걸로 계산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뭐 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조금 까칠까칠 거린다고.
음. 예, 그럼 까끌까칠한 거 고칠 수는 없잖아.
그렇죠. 이게 이제 반짝거리고 <laughs> 못 고치지, 이거는. 원래 이런 거예요. 예쁜데 반짝거리고. 아무튼 <laughs> 그렇죠.
이쁘긴 한데.
아무튼 이렇게 해서 달아볼게요. 놓고 0점 맞출게요. 여기 올려놔야 돼서 하나 빼고 16.8입니다. 자, 어머니 요거 주신 거 요걸로 다 빼고, 아까 슬립 팔찌 빼고 <laughs> 순금도 빼고 나머지 이렇게.
예, 예, 예.
자, 요거 해가지고 요것도 14K가 요게 많이 나왔어요. 4.48돈 나왔는데 요거 처분하니까 249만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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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조금 보태셔가지고, 그죠? 빠르다. 3돈짜리. 이건 뭐 보증서는 필요 없는데요.
예,
혹시라도 또 뭐 할까봐 제가 써놨어요.
예,
이렇게 해서 이거 챙겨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예.